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Regrowth 영상 15화겠네요. 그죠? 15편이 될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이 일단 <laughs> 바뀌었습니다. 집을 일단 자작나무로 좀 바꿔놨고요. 여기 옆에다가 이제 집을 추가로 이렇게 연성을 <laughs> 하나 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방을 하나 더 지었고요. 이제 짓고 있는 중이고요, 정확히는. 그래서 요 위로 올라가거나 요 밑으로 방이 내려오거나 아마 해서 할 것 같아요. 방이 내려오거나 위로 올라가거나 아마 탑처럼 그렇게 해서 하지 않을까 싶고요. 그 다음에 요 아마 테라스 쪽 있는 것도 지금은 이렇게 테라스가 돼 있는데 뭐 유리가 나중에 연결이 돼서 뭐 2층짜리 뭐 밭이 하나 생긴다든가 그런 식으로 쓸 것 같아요. 아마도. 네, 그렇고요. 자, 그래서 일단 그런 건 그런 거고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퀘스트를 열심히 또 깨놨습니다. 왜냐면 이제 제가 Regrowth modpack을 어쨌든 군대 가기 전에는 끝내놓고 싶기 때문에 Regrowth modpack을 군대 가기 전에 끝내고 싶어서 최대한 빨리 퀘스트 달리고 있고요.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에게 이건 좀 중요한 퀘스트 같다 라는 거라든가 아니면은 아, 요거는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은 퀘스트만 지금 안하고 버팅기고 있는데, 안하고 지금 버팅기고 있어요. 그래서 나머지 퀘스트는 그냥 혼자 쭉쭉 밀어도 이해는 좀 해주세요. <laughs> 혼자 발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밭도 지금 만들어 놨고 밭도 지금 다 완성이 됐고요. 그래서 이제 좀 이해를 해달라는 거. 왜냐면은 영상 찍을 때만 플레이를 했다가 퀘스트를 깼다가는 올해 안에 안 끝나요, 이거. <laughs> 그래서 빠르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. 자, 그래서 일단은 요거 호박파이 먹고 시작을 하도록 합시다. 자, 일단은 정산해 볼게요. 짜잔, <laughs> 11개. 그래서 이제 테라스틸 완성은 했어요. 완성은 했는데 테라스틸 제가 완성은 했는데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이거 어떻게 만드나. 그 다음에 pylon 짓는 퀘스트 완료했습니다. 그래서 마법부여 책 봤고요. 살충! 아! 보호 얘는 괜찮다. 이거는 모루 만들어서 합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원거리 보호가 있어가지고 모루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하네요. 인챈트 책이 있으니까 살충은 좀 에반데 근데 일단 만들고 시작합시다. 자, 그 다음에 오늘 할 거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이제 모루 만들면 설명을 드릴게요.
오늘 할 거는 이제, 다 끝나고 붙이자 이거. 오늘 할 거는 이제 엔더 드래곤 잡는 거, End Portal Placer까지 만들어 놨고요. 그 다음에 테라스틸을 원래는 테라스틸 만드는 동안에 이거 잠수복 입고 탐험을 할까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Enchanter. 아, 어디다 끼는 거야? 그래서 이건가? 아, 여기 요거가 Nature Attendant Enchanter. 오! 오! 글자가 막 떠다니네? 뭐야, 저 빡규 뭐야, 저거. <laughs> 빡규 뭐야? <laughs> 빡규가 왜 있어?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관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자, 어쨌든 이렇게 하면 되고요. 테라스틸 우선은 만드는 거 보여드리고 두 개만 더 만들면 되기 때문에 테라스틸을 더 만들면 테라스틸 풀 세트이 완성이 되거든요. 테라스틸 풀 세트이 완성이 되면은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니네, 아, 이거 연기, 이거 그림만 있나 보다. 지금 그림의 떡인가 본데 상관없습니다. 만화는 이미 테라스틸 두 개 만들 정도로 꽉 찼기 때문에 바로 가도록 하죠. 옥타코어입니다. 무려 8배. <laughs> 아, 지난번에 두 개로 안 돼가지고 8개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8개로 만들어 줄게요. 자, 가보도록 합시다. 이거 초록 색깔 내면은 그때, 어우, 예, 죄송합니다. 마이크 건드렸네요. 이거 초록 색깔 되면 그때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자, 그 사이에 저희는 이거 테라스틸 갑옷 바지 이쪽 하나 만들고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가을의 룬 테라스틸 주개 3개에다가 바지 붙이고, 바꿔, 이렇게 바지 붙이고, 그 다음에 생명의 나무 붙이면은 이렇게 테라스틸 레깅스가 완성이 됩니다. 짜잔. 그래서 약간 철갑옷을 다이아갑옷으로 업그레이드한다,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현재 석궁도 지금 마뉼린 석궁이 됐고요. 얘네도 도구도 다 마뉼린으로 바꿔놨습니다. 얘는 오스뮴으로 바꿔놨고요. 오스뮴이 내구도가 좋길래 이쪽은 오스뮴으로 바꿔놨고요. 이것만 끝나고 나면 아마 테라스틸은 거의 만들 일이 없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근데 싶기도 하지만 또 엘리멘튬 만들려면은 또 테라스틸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있긴 있어야 될 건데 아마 당분간은 만들 일 없지 않을까. 만들고 싶지 않아요. 더 이상. 이 노가다를 더 이상 하기 싫어. 됐다. 이거예요. 지금 이 색깔. 이 색깔, 이 색깔. 됐어, 됐어, 됐어. 이건 된 거야. 오케이! 이렇게 하면은 테라스틸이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바로 시작을 하고요. 자, 얘네가 될 동안에 그 다음에 일단 이거 만들고 용 잡으러 가죠. 용 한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 풀 인챈트 하고 가면 좋은데, 일단은 상체에다가 보호 4 붙이고 시작을 합시다. 살충은 붙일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보호 2? 이거라도 붙일까? 가착이 있냐 저거? 가착 4에 보호 3? 이거 옮겨야 되겠다. 신발에다가 옮기고 보호를 옮겨야 될 것 같아. 아, 원거리 보네? 보호 4인데 왜 원거리 보호가 붙지? 아, 미쳐버리겠네. 그러면 바지 테라스틸 되고 있죠 지금? 저쪽에 보호 4 슝슝슝슝. 자, 거의 다 됐죠? 짜란. 그렇지. 됐습니다. 테라스틸 풀 세트이 완성이 됐고요. 이제 이러면 자, 테라스틸 룬을 다시 다 만들어야 되긴 하는데 뭐 이 정도야 뭐. 아, 이거 안 되네. 가착 못 뽑네 이거. 아, 이걸 못 뽑아? 뚜껑도 내구성. 아, 가착을 못 뽑네. 일단 인챈트를 하고 가는 게 낫겠 같은데 30레벨 하는 게 낫죠 그래도. 이거 30레벨짜리 인챈트 하고 싶은데, 아, 맞아요. 이거 마나송전탑이라는 게 있는데, 마나송전탑이 이제 인챈트 레벨 하나당 15레벨씩 올려줍니다. 그래서 두 개만 있으면은 요게 풀렙이 돼요. 아하, 이런. 일단 그러면 엔드 포탈 열죠. 열어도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엔드 포탈 열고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용 잡으러 갑시다.
테라스틸 만들었으니까 용 잡으러 갑시다. 바로. 엔드 포탈은 지옥 포탈 바로 옆에다 놓고 싶은데, 지옥 포탈 옆에다가 여기다가 놓을까? 5 곱하기 5라 그랬거든요, 범위가. 자, 가자 가죠. 딴따라단단. 오늘은 용잡기가 메인 컨텐츠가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가자! 용 잡으러 가자. 여기 5 곱하기 5, 여기, 여기. 아, 여기, 아, 내가 서 있는 곳에서 5 곱하기 5구나. 조금 애매하게 생기긴 했는데 일단은 나쁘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, 이 정도면. F7 몬스터 나오잖아. 오케이, 됐고. 자, 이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도구는 다 복구를 해놨어요, 웬만한 거는. 네, 일단은 잠시 집안에 소란이 있어서 잠깐 갔다 왔고요. 자, 우선은 엔더 포탈 열고 들어가도록 합시다. Let's go. 우후! 그래서 정산도 안 했지만 일단 가도록 할게요. 이야. 오. 자, 용 보이고요. 아, 아프잖아. 일단은 블럭이 없는데 엔더 드래곤 잡으라네요. 일단은 근데 이거 내려와야 될 것 같으니까 하고 일단은 죽겠습니다. 이거 죽어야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갈 블럭이 없어서 저기 올라갈 블럭을 안 갖고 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요. 이거는 왜 27레벨인지 모르겠고. 자, 일단은 가도록 합시다. 그래서 엔더 드래곤을 잡긴 잡아야 되는데 그 전에 정산을 하고 가죠. 정산도 안 하고 갔어요, 저희 지금. 엔더 드래곤 잡는 거 있고, 그 다음에 World Enable 해서 Squishy Quest, 오스뮴하고 티타늄, Under Pressure, Steely Resolve, Better Pipe, Touch of Color, Logistical Improvement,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 맞죠?
이렇게. 그 다음에 World Embrace에서 이쪽 업그레이드 마크 2 하나 봤죠? 그 다음에 Life of the World, Blue Orchid 요거까지 딱 완성을 해 놨습니다. 짜잔 짜잔 <laughs> 이렇게 됐고요. 나머지는 이제 그냥 두도록 하죠. 꽈방을 폐쇄한다고? 아, 그럴 수 있지. 그 다음에 과즙 넣어두고, redstone 게이트 파이프 전선은 이쪽에다가, 이쪽에 너무 많은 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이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엔더의 눈 필요 없고요. 이제 엔더의 눈 나중에 쓸 거고, 오스뮴이랑 티타늄 같은 경우는 이제 저쪽 고로화로에서 재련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고로화로에서 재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들고 나가고, 그 다음에 블럭이 좀 필요하죠. 저희가 netherrack 씁시다. 석궁으로 깨면 되고, 물락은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양동이는 하나 정도 준비를 해, 4개 정도 준비를 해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물락 깔면서 해야 되니까. 일단은 여기 50개 뿌려주고 알아서 하라고. 이런 쭉 들어가고요. 나머지를 이제 티타늄에 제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티타늄은 여기. 아, 얘도 그거 해야 돼? 얘도, 아, 맞다. 티타늄이랑 오스뮴이랑 둘 다 저거 해야 되는데, 티타늄 먼저 할게요. 티타늄 먼저 재련 돌려놓고, 오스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막 많이 쓰진 않기 때문에 광석 여기다 넣어놓을게요, 그냥. 그 다음에 netherrack 준비하고, 이거 두 개 필요 없죠? 용 잡는데 이거 두 개 필요 없고요. 자, 석궁, 양동이, 블럭, 먹을 거. 그 다음에 이제 passive regen이 붙었기 때문에 4개가 붙어서 이제 마나를 사용하는 포만도와 상관없이 체력이 차오르게 됩니다. 그래서 계속 재생이 될 거예요, 체력은. 갑시다. 아니지, 이거 물. 물 4개. 이렇게 물 좀 채워놓고 물락해야 되니까. 자, 총알 290발 장전돼 있고요. 자, 갑시다. 엔더 드래곤 잡으러 go!
다시 왔습니다. 저쪽은 별로고 그냥 일로 갑시다. 그냥 귀찮으니까요. 전투 배경음악을 틀어주는 게 맞는데, 오, 아, 나이스 밀치기 저항. 넉백 저항 좋고. 그냥 통로를 뚫어버리죠 그냥. 어! 쉣! 아니, 이거 keep inven 없었으면은 아이템 다 날아갔겠네. 바로 가죠 그냥. 딱대. 넌 오늘 제삿날이다. 배경음악 바꾸고 갈까? 아, end stone 가져올 걸 그랬나 그냥. 이렇게 해서, 자, end stone 위로 일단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계단이 파지거든요. 짜잔. 짜란. 엔더 드래곤이 왜 안 보이냐 근데? 체력바가. 됐다. Hello. 석궁이 아주 성능이 좋기 때문에 석궁 쓸게요. 그치. 나와 이 자식아. <laughs> 너 석궁 몇 대 맞으면 죽는다. 석궁 세다 딜. 아, 이런. 탄도하기 적용이 안 됐군. 아, 조금만 더 위로. 그치. 조금만 더 위로. 그래서 총알이 속도가 빨라서 조금 위로. 그치. 살짝 위로. 좀 아래다. 조금 아래다. 오케이. 아, 너무 무난하게 지금 엔더 드래곤 잡고 있죠? 여기. 아, 궤도 계산이 안 됐어. 이게 일반 활이랑 날아가는 게 달라가지고 궤도 계산이 안 돼. 그냥 가까이 갈게요. 짜란. 그렇지. 짜잔. 그렇지. 아, 맞아. 연결되어 있는 거 부수면 데미지 들어가지 이거. 9버전이라. 용이 9버전 용이라. 짜란. 그치. 짜란. 그치. 짜란. 그치. 부숴주고.
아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 위로. 총알 보이거든요? 좀 더 위로. 아, 좀 아래로. 조금만 아래로. 그렇지. 저거 하나 남았네? 하나 남았네, 아직. 자, 요거, 요거. 뾰롱. 그렇지. 됐어요. 넌 이제 죽음이야. 넌 이제 죽음이야. 오기만 해봐. 너 내 사거리 안에 잡히면은 너 죽음이야. 어딜 비겁하게 회복을 해. 헤드샷. 아이씨, 탄속 저거. 어디서 회복을 하려고? 어림도 없지. 어디서 회복을 하려고? 근데 엔더월드가 이렇게 넓었나? 엔더월드 이렇게 넓었나요? 이렇게 안 넓었던 것 같은데? 엔더하이브 있다 저기. 어쭈? 아씨, 구름에 막혔어. <laughs> 야, 저게 구름이 화살을 막는 게 말이 돼? 그치. 됐다, 다 깼죠? 이제 진짜 없다, 너. 진짜 없다. 너 없다, 이제. 물락도 필요 없네, 뭐, 이씨. 너 이제 시간, 너 잡는 거 시간 문제야, 너 이제. 여기. 너의 무빙은 너무 단조롭다, 이 말이야. 여기. 그치. 어쭈? 공격반사. 딱대. 어디 렌더맨 주제에 말이야. 나 옛날에 그 찐따 같던 유플레가 아니라고. 우와! 공격반사 했어야 돼, 제이랄. 어쨌든 피는 많이 깎았으니까 금방 갈 것 같네요. 패시브 리젠 써야 되는데, 아, 저 공격반사 했어야 되는데 저거. 애새끼들 공격반사라니까 다 피해, 순간이동으로 공격반사 피해가지고. End stone. 야, 딱대. 이씨, 너흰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. 공격반사 피한다니까 애들이? 먼저 선실을 털어주죠.
순간이동한다니까 얘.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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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<laughs> 어딨냐? 용. 용새끼 이거 쫄따구만 내보내지 말고. 빡쳤다 이거. 죽이죠 한번. Passive regen. 앙! 공격받아 띠. 딱대용. 어딨어? 어디갔어? 저기 있구만. 이리와! 아. 망치나 먹어라 이 자식아. 어? <laughs> 어? 너가 타겟이 아니었는데? 너 왜 와서 맞아주니? Passive health regen 어디 갔냐? 엔더월드에서 체력 재생이 안 되나? 혹시 아닐 텐데? 될 텐데? 아, 근데 왜 이렇게 아파? 잠깐 숨어 있어야 되겠다. 잠깐 숨어 있도록 하죠. 체력 재생해야 될 것 같아. 피가 없다, 야, 씨. 씨, 피가 없다, 피가 없어. 반만 되면 나갑시다. 5칸 되면 나갈게요. 아니, 이거 포만도 상관없이 피가 찬다 그랬는데. 됐다. 나와. 됐어. 돌아왔다, 내가. 아니, 어디까지 가, 쟤는. <laughs> 아니, 쟤 왜 이렇게 멀리까지 가? 얘 어딨어? 아니, 저기 소리만 들리고 저거. 맞추기가 힘들어, 저거. 일로와, 빨리. 어디 간 거야? 아, 여기 있네. 아, 일로와, 빨리. 일로와. 이리와. 이리와, 인마. 왔다. 일로와, 이 자식아. 이 동네북 같은 이라고 일로와, 빨리. 이걸 맞아? <laughs> 이걸 맞네? 일로와, 이 자식아. 일로와, 이 자식아. 일로와, 이 자식아. 들어가. 빨리 와. 야, 동네북 일로와, 빨리. 그치. 공격반 안 통하네요, 엔더 드래곤은.
엔더 드래곤에서 공격 반사가 안 통하네요. 내려와 빨리, 새끼야. 오라고. 어? 잠깐만! 잠깐만! <laughs> 저기서 죽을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. 예. 이거 먹어야 돼. 하트 먹어야 돼. 하트 먹어야 돼. 예. 내놔. 경험치 내놔. 와, 용 잡았다. 짜란. 용 컷. 아, 알 갖고 왔어야 되는데! 아싸! 이렇게 canister가 나왔네요. 좋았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영구 체력 증가기 때문에 한 칸이 체력이 더 올라올 거예요. 이제 주황색으로 올라오죠? 됐고요. 그 다음에 Mother of Dragon 장착을 하도록 합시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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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뻐! 이거 데리고 가야지. 이쁘다. 칭호 모음. Force of Habit. 일단은 이렇게 엔더 진주도 먹었고. 그러니까 얘네도 몬스터 drop템인데 왜 나는 여기다 놓고 있었지 이걸? 오늘 컨텐츠는 끝났습니다. 예. 사실 오늘 준비했던 건 여기까지였고요. 이제 원래 기획했던 거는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